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그림자 기사단 다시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요 바로 뽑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뽑기를 빼놓을 순 없겠죠. 지금 현재 군주에 관련된 레벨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환생을 했기 때문에 조금 낮은 감도 있고요. 이 전체적인 계정 레벨도요 제가 시작한 지 이제 이틀째이기 때문에 높지 않은 거 감안해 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보물상점 들어가시면요 그림자 기사단이라는 제목답게 그림자 덱 구성을 잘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자, 여기 보면 마수 그림자 상자, 언데드 그림자, 악령 그림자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한 상자 오픈할 때마다 사천 다이아가 들어가고요. 그림자 상자 삼천오백 개는 악령이라든지 언데드라든지 마수에 상관없이 랜덤적으로 나오는 걸로 확인이 됐어요. 그림자도 중요하지만 지금 뽑아야 될 거 바로 스킬 상자인데요 여러분들. 자, 현재 군주에 관련된 스킬이 하나밖에 오픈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더 스테이지를 진행함에 있어서도 무리가 좀 있는 것 같아서요. 자, 우선은 첫 번째로 스킬 상자 한 두 번 정도에서 세 번 뽑고 나머지는 모두 다 그림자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죠. 자, 유물 상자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토벌 쪽을 가시면은 이렇게 드래곤 토벌할 때마다 랜덤으로 보상을 획득하고 자주 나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걸로 무과금들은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각설하고 스킬 상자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죠. 자, 과연 무엇이 나올까? 구매! 제발. 아, 이것도 조각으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열여섯 개인가? 잠깐만 봐볼게요 여러분들. 자, 스킬 가보면은 아, 바로 오픈 가능하는구나. 자, 절반 이하의 체력을 가진 적들을 즉시 영혼성 이십칠 퍼센트로 변환한다. 좋은 거 아니야? 배워줍시다. 자, 왜냐면 없는 거보다 나으니까 한 번 더 열어볼게요. 가자 가자 가자. 확인! 이번에도 조각 중복. 어, 뭐야? 아, 금색. 자, 요 정도면은 오픈이 되는 건가? 아, 모자르네. 세 개는 돼야 되는데. 자, 하나 더 뽑아볼게요 여러분들. 확인! 야, 이러면 그림자 몇 개 못 볼 것 같은데? 제발. 그렇지, 열여덟 개면은 이거 무조건 오픈된다. 좋았다. 레어 심판의 창 공격력 구 점 구 퍼센트 데미지를 빠른 시간 동안 랜덤한 적에게 시전한다. 이거 가야지. 오케이, 요렇게 우선은 세 개 잡고 가고요. 자, 그리고 뽑기를 하면요 여러분들 뽑기 게이지 상자가 오픈이 되는데 그림자 상자 우선 다 오픈한 다음에 뽑기 게이지 상자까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자, 가자. 좀 괜찮은 거 좀 나와라. 자, 구매. 조각이 나오든 뭐가 나오든 에픽 하나만. 아, 안돼 안돼. 뭔데? Epic! Nice nice nice! 검투사 호크헤드 개꿀이죠 여러분들. 에픽이면 이거 하나만으로도 만족이야. 나이스. 한 번 더 가자. 구매.
자, 이번에는 하나 조각. 괜찮아, 괜찮아. 아, 이번에 다 조각이네. 이거 뽑고 한 번 더 갈 수 있겠네, 여러분들. 자, 모두 열기 한 방에 고! 아하, 이거 좀 아쉽긴 하지만 다시 한번 라스트겠네요. 하나씩 오픈해 봅시다. 에픽 하나만 더 줘. 조각, 조각, 가운데. 아, 일반인 건가요? 아, 레어. 일반은 아니네, 여러분들. 자, 가운데. 좋았어. 요 정도만 해도 성공이다. 자, 보상받기 뽑기 게이지 삼백십삼 번 했기 때문에 요거 받아볼게요, 여러분들. 뭐야, 아이템 획득이 끝이야? 오, 조각도 주는군요, 여러분들. 오, 요거 괜찮다. 그냥 어느정도 뽑기 하면은 잡템 비슷한 느낌으로 주기도 하는 것 같아요. 어느 게 나오는지에 대한 부분은 설명이 나와져 있지 않고, 여러분들. 자, 이제는 그림자 병사에 관련된 부분 넣어봅시다. 와, 에픽 개멋있게 생겼네. 레어 등급도 요거 장착해주고. 자, 다음 스테이지부터 등급이 올라가기 때문에 기다리지 말고 레벨업 한번 가봅시다. 에픽 등급 레벨업 가자. 갈 수 있는 데까지. 이거 하나만으로도 벌써 spec up이 확 될 거거든요, 여러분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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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간다 간다 간다. 나이스. 요 정도만 만족하자. 자, 다음 등급 가볼게요. 오, 좋아 좋아. 조금 세진 기분이 여러분들. 올려줄 수 있는 대로 좀 이렇게 올려주고요. 자, 또 토벌에 관련된 부분 이렇게 수령을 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 자, 스킬에 관련된 부분도 세 개 오픈해 놨기 때문에 조금은 spec up이 된 것 같고, 자, 요것도 그냥 배워줍시다, 여러분들. 배울 수 있는 대로. 유물에 관련된 부분 클릭하시고 합성을 열 개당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현재 파란색이 보유가 세 개인데 합성을 눌러서 오십 개를 하면 다섯 개가 올라가겠죠. 그럼 여덟 개가 되고, 또 열 개가 모이면 A등급, A등급 열 개가 모이면 S등급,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올라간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합성, 합성. 또 A등급 열 개 모였기 때문에 합성. 좋았어. S등급 하나 획득. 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시다 보면은, 자, 무과금 분들도 충분히 즐기기에 괜찮은 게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게임을 하다 보니까요, 딱히 현질을 안 해도 될 정도로 뭐 다이아를 챙겨주는 부분도 꽤나 많고요. 하지만 한계점은 있다라는 거, 환생으로 좀 극복해야 되는 부분도 있겠죠. 자, 그러면요, 간단하지만 저는 오늘 여기서 한번 맞춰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좀 더 다양한 게임과 다양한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해보도록 하죠. 바이엄.